Break free from chains and come anew. Heads up, the wheels are spinning across the plains and valleys deep to dawn. The wheels that sing an unending dream. Heads up, the tracks are running across the plains where shadows hide. We run, we strive. Woo!
공연을 시작합니다.
안식인
시간 좀 아끼자고. 내 위험 떨거라.
괜찮아, 괜찮아.
느려.
노래가 승리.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발톱이 무뎌진 거야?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덤벼. 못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또 맞고 싶다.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흔들릴 수 없어.
얼음 조각 되어라.
용자는 두렵지 않다.
눈사태를 느껴라. 발톱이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좀 가까이 오자.
느려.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승리는 정해졌다. 알아서 자멸하게 두렵지 않아.
전 건너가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좀 쉬어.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분쟁이 사라져.
두렵지 않아.
절대 안 돼.
넌 안 돼.
희망을 빼앗을 생각. 새로운 미래.
고통이여 떠나라.
덤벼, 5초 줄게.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느려. 넌 안 돼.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좀 가까이 와봐.
두렵지 않아.
평온이 다가왔도다.
정복하고 사냥하리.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헛! 승리는 정해졌다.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한 모금 더.
고마워. 몸 조심해.
생명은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느려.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발톱이 무뎌진 거야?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정복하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 헛! 승리는 정해졌다. 유일한 구원.
노래가 승리를 가져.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좀 가.
덤벼, 5초 줄게.
평온이 다가왔도다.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외쳐! 승리는 정해졌다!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알아서 자멸하겠군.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또 맞고 싶.
느려!
부름을 받았 고통이여 떠나라.
발톱이 두렵지 않아! 넌 안 돼!
해충도 무너지고 향이 피어오르게.
이거 봐라.
약불로 친 장작들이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힘내볼까?
출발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직접 나서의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흔들리지 마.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심신을 깨끗이 취해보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불이 좀 약하군요.
나랑 다 놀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힘내볼까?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심신을 깨끗이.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살살할게. 흔들리지 마. 직접 나서야 하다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발버둥칠 수고를 덜었군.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고집을
부르시는군요.
후발제인은 어떠신지요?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조금만 더 봐. 힘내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